유럽은 너무 더워서 견딜 수 없어요. 서울이 유일한 안전지대예요. 한국은 유럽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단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이탈리아 45도에서 317명 사망. 같은 날 서울 사망자 0명. 이 충격적인 헤드라인이 전 유럽을 강타했습니다. EU 27개국 정상들이 충격에 빠졌어요. 유럽 GDP 1위 독일, 2위 프랑스가 쓰러지는데 더 뜨거운 한국은 멀쩡하다고요? BBC는 선언했습니다. 서울은 기후 재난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도시. 그리고 결국 유럽 전체가 한국을 따라하기로 했습니다. 45도 극한의 폭염 속 서울에서 직접 확인한 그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 미술관이 긴급 폐쇄됩니다. 저는 카를라 모레티라고 합니다. 이탈리아 공영방송 라이에서 20년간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왔죠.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긴급 속보를 듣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밀라노의 자존심, 세계적인 명작들이 전시된 그 미술관이 문을 닫는다니요. 하지만 이유를 들으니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냉방 장비 고장으로 작품 손상 위험이 극도로 높아졌다는 거였습니다. 관람객들 전부 대피시켰다고 하더군요. 그날 아침 밀라노의 기온계는 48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체감 온도는 50도를 넘었습니다. 저는 두오모 대성당 근처 카페에서 생중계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에어컨이 나오는 실내에서 카메라 세팅을 마치고 잠시 밖으로 나가려던 참이었죠. 광장으로 발을 내딛는 순간 뜨거운 공기가 얼굴을 때렸습니다. 숨이 막힐 것 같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제 앞에서 한 관광객이 쓰러졌습니다. 독일에서 온 중년 남성이었죠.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오르더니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은 거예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저도 5분만 더 있었다면 저 사람과 같은 상황이 됐을 텐데요. 정말 끔찍했습니다. 5분도 안 되어 또 다른 관광객이 쓰러졌어요. 이번엔 프랑스에서 온 가족의 아이였습니다. 경찰들이 급하게 천막을 치고 응급처치소를 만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천막조차 뜨거운 햇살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어요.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온 이탈리아의 문화유산들이 하나둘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베네치아에서는 수상버스 운행이 중단됐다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선착장에서 관광객 수백 명이 실신 직전까지 몰렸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문제는 관광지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휴대폰이 계속 울렸어요. 편집국에서 걸려오는 전화였죠. 카를라, 로마 응급실이 포화 상태야. 열사병 환자가 너무 많아서 복도에까지 누워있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나폴리 양로원에서 노인 5명이 심정지로 응급실에 실려갔어. 에어컨이 전력 부족으로 꺼졌다고 해. 온 나라가 마비되고 있었어요.
토리노에서는 전력망이 과부하로 정전이 일어났고 피렌체에서는 아스팔트가 녹아서 도로 곳곳에 구멍이 뚫렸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자랑해온 문화의 도시가 얼마나 무방비 상태였는지를요. 예술과 역사를 자랑하지만 정작 사람들의 생명을 지킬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거죠. 카메라를 향해 말했습니다. 지금 밀라노는 살인적인 더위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고 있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20년 기자 생활에서 처음으로 제 조국이 부끄러웠거든요. 그날 저녁 관광청에서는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과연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극한 상황에서 시민들을 보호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문명이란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유럽은 너무 더워서 견딜 수 없어요. 서울이 유일한 안전지대예요. 그날 밤 제 SNS에 떠오른 영상 속 유럽 관광객의 말이었습니다. 처음엔 귀를 의심했어요. 서울이 안전지대라고요? 서울 도심 한복판. 체감 온도는 45도. 하지만 사람들이 멀쩡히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반팔 티셔츠 차림으로 테이크아웃 음식을 사려고 줄을 서고 있더군요. 어떤 사람은 공공 자전거를 타고 있었습니다. 체감온도 45도의 자전거를요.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이게 진짜일까? 조작된 영상 아닐까? 하지만 계속 보니 더 이상한 장면들이 나왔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사람들이 쾌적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류장 위쪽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더군요. 에어커튼이라는 장치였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같은 날 대구에서는 거리 축제가 열리고 있었어요. 생중계까지 하면서 말이죠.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45도 폭염 속에서도 축제와 해수욕을 즐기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게 가능한 일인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경복궁 야간 개장 장면이었습니다. 입장줄에 서 있는 관광객들 중 상당수가 유럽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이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유럽은 너무 더워서 견딜 수 없어요. 서울이 유일한 안전지대예요. 저는 화면을 멈추고 다시 봤습니다. 유럽 사람들이 더위를 피해 한국으로 피서를 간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더 찾아보니 한국행 항공권이 매진되어 있었어요. 유럽 여행 커뮤니티에서는 서울로 피서 가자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완전히 뒤바뀐 상황이었죠. 저는 컴퓨터 앞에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분명 같은 폭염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 우리는 무너지고 있는데 저들은 여유롭게 일상을 유지하고 있다니. 냉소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과장된 홍보 영상이겠지. 진실은 다를 거야. 하지만 동시에 강한 호기심이 생겼어요.
정말 저런 게 가능한 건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 그 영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과연 한국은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는 걸까? 아니면 정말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걸까? 다음 날 아침 편집국에 출근하자마자 편집장을 찾아갔습니다. 한국 취재를 하고 싶습니다. 편집장 파올로는 커피 머그컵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카를라, 지금 이탈리아 상황도 급한데 무슨 한국 취재야? 우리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건 언제 이 더위가 끝날지지 한국이 어떤지가 아니야. 바로 그래서 가야 합니다. 같은 폭염인데 왜 우리는 무너지고 저들은 멀쩡한지 알아봐야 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파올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비교 보도는 위험해. 정부 책임론으로 번질 수 있어. 지금 여론이 어떤지 모르나? 정말 그랬습니다. 며칠 전부터 이탈리아 정부를 향한 비난 여론이 거세졌거든요. SNS에서는 한국과 비교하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어요. 왜 우리만 이렇게 고생하나? 정부는 뭘 하고 있는 거야? 이런 댓글들 말이죠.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 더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통령 측에서 라이 측에 비공식 요청이 들어온 거예요. 한국 관련 보도는 정치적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자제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더 확신이 섰습니다. 이래서 더 가봐야겠어. 뭔가 숨기고 싶어하는 진실이 있다는 거 아닌가? 편집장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20년 동안 기자 일을 해왔는데 권력이 막는 일을 포기한 적은 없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개인 휴가를 내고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여행사에서 항공권을 예약하는데 직원이 놀라더군요. 요새 기자분들이 줄 서 있어요. 한국 가시는 유럽 언론인들이 정말 많거든요. 출발 전날 밤 이탈리아 외무부에서 조용히 경고 메시지가 왔습니다. 개인 자격 여행이라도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메시지를 보며 웃었습니다. 한국이 그렇게 무서운 나라인가요? 아니면 우리가 그렇게 부끄러운 현실을 가지고 있는 건가요? 비행기 티켓을 가방에 넣으며 생각했습니다. 좋아, 직접 보고 판단하자. 과연 한국이 뭐가 다른지 말이야. 14시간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는 순간 뜨거운 공기가 쏟아져 들어왔어요. 역시 여기도 덥구나 생각했죠. 하지만 터미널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시원한 공기가 온몸을 감쌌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에어컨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천장에서 미세한 물방울이 내려왔어요. 미스트 시스템이었죠. 걸을 때마다 바닥이 시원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바닥 아래에 냉각 파이프가 깔려 있었어요.
입국장에 줄을 서는데 앞뒤로 유럽 언론인들이 가득했어요. 독일, 프랑스, 영국에서 온 기자들이었습니다. 다들 같은 목적으로 온 거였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받으면서 공항 직원이 제게 작은 기계를 하나 건네주더군요. 스마트 웨어러블입니다. 체온과 수분 상태를 체크해드려요. 이걸 왜 주시는 거죠? 한국에 오신 모든 관광객분들께 지급해드리고 있어요. 폭염으로부터 안전을 지켜드리기 위해서요. 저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공항에서 관광객들에게 건강관리 장치를 나눠준다니. 이탈리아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손목에 차고 나니 바로 체온과 심박수가 표시됐습니다. 수분 부족 상태까지 알려주더군요. 현재 탈수 위험도 15%. 물을 마시세요라는 메시지가 떴어요. 공항을 나가는 길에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구마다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실시간으로 서울 전체의 온도 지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어느 지역이 가장 시원한지, 어디에 무료 냉방센터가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었죠. 택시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면서 생각했습니다. 공항 하나만 봐도 이 나라의 준비 수준이 다르구나. 이탈리아에서는 공항 에어컨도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창밖을 보니 45도 폭염 속에서도 사람들이 멀쩡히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과연 이 도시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서울 시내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건 건물들이었습니다. 지붕이 모두 하얗게 반짝거리고 있었어요. 호텔 체크인을 하면서 프런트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건물 지붕이 왜 저렇게 하얀가요? 쿨루프라고 해요. 지붕 표면을 특수 소재로 처리해서 햇빛을 반사시키는 거죠. 건물 온도가 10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건물 자체가 더위와 싸우는 무기였던 거예요. 호텔에서 짐을 풀고 시내 취재를 위해 지하철을 타려고 했어요. 지하철역으로 내려가는 순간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지하도시가 펼쳐져 있었어요. 지하철역에서 시작해서 백화점, 식당가, 사무실까지 모두 지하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뜨거운 지상을 거치지 않고도 어디든 갈 수 있었죠. 여름엔 지하가 천국이에요. 지나가던 회사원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또 다른 것들을 발견했어요. 버스 정류장마다 에어커튼이 설치되어 있었고 공원 곳곳에는 그늘막형 태양광 패널이 있었습니다. 더위를 막으면서 동시에 전력도 생산하는 거였죠. 점심시간에 들어간 식당 근처에는 무료 냉방센터가 있었어요. 에어컨이 빵빵한 공간에서 누구나 쉴 수 있었습니다. 노인분들이 편안하게 앉아 계시더군요. 휴대폰으로 냉방지도 앱을 다운받아 봤습니다. 실시간으로 서울 전체의 냉방시설 위치가 표시됐어요. 어디가 가장 시원한지, 몇 분 걸어가면 냉방센터가 있는지 모두 나와 있었습니다.
택시를 다시 탔는데 의자가 시원했어요. 냉풍 통풍 시트였습니다. 운전기사가 자랑스럽게 말하더군요. 이 택시는 자가 전력 충전도 돼요. 지붕에 태양광 패널이 있거든요. 종로 한복판을 걸으면서 정말 놀란 건 도심에 실개천이 흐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인공적으로 만든 물길이었는데 주변 온도를 5도나 낮춰준다고 했습니다. 벤치에서는 물안개가 나오고 있었어요. 저는 그 벤치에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이 도시 전체가 거대한 냉방 장치구나. 건물 하나하나, 길 하나하나가 모두 폭염에 맞서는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더위가 오면 그냥 참거나 집에 숨어 있는 게 전부였는데 여기서는 도시 자체가 사람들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답답해졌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그 다음에 봤습니다. 점심시간에 들어간 한 식당에서였어요. 45도가 넘는 날씨에 사람들이 뜨거운 삼계탕을 먹고 있었습니다. 닭고기가 들어간 뜨거운 국물을 말이죠. 미쳤나? 처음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더위에 뜨거운 음식을 먹다니. 옆자리 가족에게 물어봤습니다. 더운데 왜 뜨거운 음식을 드세요? 아버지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열치열이라고 해서 더운 걸 먹으면 오히려 몸이 시원해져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죠. 정말 신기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었어요. 뜨거운 음식을 먹으면 몸이 체온을 낮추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지혜를 수백 년 전부터 알고 있었다니. 식당을 나와서 공원으로 갔는데 이상한 장면을 봤습니다. 미스트 분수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어요. 물방울이 날리는 걸 손으로 잡으려고 깔깔 웃으며 뛰어다니더군요. 이탈리아였다면 이런 더위에 아이들을 밖에 내보낼 부모는 없었을 텐데요. 벤치에서는 할머니 한 분이 부채로 바람을 일으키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부채질이 자기만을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옆에 앉은 다른 할머니도 시원하게 해드리고 계셨어요. 더울 때는 서로 도와야지. 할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저녁 무렵 한강에 갔습니다. 잔디밭에 사람들이 가득했어요. 치킨과 맥주를 즐기는 청년들, 돗자리 깔고 앉아 이야기하는 가족들. 모두가 이 더위를 함께 견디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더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공원에서 마켓이 열렸습니다. 자정까지 운영되는 야시장이었죠. 사람들이 시원한 밤 공기를 마시며 쇼핑을 즐기고 있었어요. 바로 그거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더위를 혼자 견디는 게 아니라 함께 견디고 있었어요. 기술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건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일기를 썼습니다. 한국 사회의 진짜 힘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는 마음에서 나온다.
20년 기자 생활에서 가장 감동적인 깨달음이었어요. 다음 날 정말 특별한 곳을 방문했습니다. 한국통합폭염대응센터였어요. 이곳의 총책임자인 박현준 박사가 직접 안내해주기로 했습니다. 공공기술정책 전문가로 한국의 폭염 대응 시스템을 설계한 핵심 인물이라고 하더군요. 조용하지만 확신에 찬 말투가 인상적이었어요. 여기서 전국의 폭염 상황을 실시간으로 관리합니다. 들어서자마자 거대한 스크린이 보였어요. 한국 전체가 색깔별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빨간색은 위험, 노란색은 주의, 파란색은 안전. 실시간으로 색깔이 변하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AI 해온입니다. 박현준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전국 3만 개 지점의 온도, 습도, 풍속을 분석해서 위험 지역을 예측해요. 컴퓨터가 5분마다 날씨를 분석해서 위험한 곳을 찾아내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에게 자동으로 경보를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메시지가 가죠. 가장 가까운 냉방시설 위치와 이동 경로까지 알려드려요. 저는 잠시 멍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문자 메시지라니. 이탈리아에서는 폭염 경보가 와도 그냥 조심하세요가 전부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열 취약계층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었어요. 독거노인, 만성질환자, 야외 근로자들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거였습니다. 어제 하루만 120명을 구했어요. 박현준 박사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즉시 구급차가 출동하거든요. 화면에 빨간 점이 하나 떴습니다. 강남구 어느 아파트에 사는 80세 할머니였어요. 체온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간 거였죠. 바로 구급대가 출동했습니다. 3분 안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상황실 직원이 말했어요. 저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AI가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할머니 혼자 집에 계셨다면 위험했을 텐데 이 시스템이 미리 알아차린 거였죠. 한 해에 평균 5만 명을 구조합니다. 박현준 박사가 덧붙였습니다. 5만 명이요. 작은 도시 하나와 같은 규모의 사람들을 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박현준 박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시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철학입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사실 제 아버지가 폭염으로 돌아가셨습니다. 2018년 여름이었죠. 독거 어르신이셨는데 아무도 몰랐어요. 3일 후에야 발견됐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잠깐 떨렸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혼자 죽는 사람이 없게 하려고요.
기술은 사람을 위한 도구여야 한다고 생각해요. 바로 그 말이었습니다. 이 모든 시스템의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마음이었어요. 모든 게 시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만들어진 거였습니다. 저는 그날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더위로 사람이 죽어도 어쩔 수 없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한 명의 생명도 포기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일주일의 취재를 마치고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기 위해서였죠. 지하철역에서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있습니다. 냉방 쉼터에 앉아 계신 할아버지였어요. 그 옆 의자에는 무료 생수 한 병이 놓여 있었습니다. 누군가 할아버지를 위해 준비해둔 거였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짜 힘은 시스템이 아니라 마음이었다는 걸요. 기술과 정책과 문화가 모두 시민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비행기 좌석에 앉아 안전벨트를 매는데 휴대폰이 연달아 울렸어요. EU 긴급회의 한국식 폭염 대응 지침 채택 합의. 이탈리아 정부 긴급 예산 30억 유로 배정. 전국 냉방 인프라 구축. 프랑스, 독일도 한국 시스템 도입 검토. 유럽 전체 패러다임 전환. 손이 떨렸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던 일주일 사이 유럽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였어요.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창밖으로 서울이 멀어져 갔습니다. 그 도시에서 보낸 일주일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진짜 선진국이 뭔지 알게 됐거든요. 밀라노로 돌아가서 바로 다큐멘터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제목은 생존의 기술이었어요. 영상을 편집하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었을까? 답은 간단했습니다. 우리는 문명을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름다운 건물과 예술 작품이 문명이라고 생각했지만 진짜 문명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가 방송된 후 이탈리아 전체가 들썩였어요. 시청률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댓글창에는 우리도 변할 수 있다, 한국에서 배우자는 메시지들이 넘쳐났어요. 하지만 반응은 이탈리아만이 아니었습니다. BBC 앵커가 뉴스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서울은 기후 재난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도시입니다. CNN에서는 한국 모델이 세계를 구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지는 일면에 서울에서 배우는 생존법이라는 특집을 실었어요. 전 세계 언론이 한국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권도 움직였습니다. 냉방 인프라 긴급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어요. 시민들은 광장에서 우리는 변할 수 있다를 외쳤습니다. 저는 그 광장에 서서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GDP가 아니라 시민의 온도를 낮춰주는 나라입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어요. 한국에서 받은 충격이 이렇게 우리 사회를 바꾸는 힘이 되는구나.
이게 바로 진실을 전하는 기자의 역할이겠구나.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저 자신에게 일어났습니다. 20년간 다른 나라의 문제만 취재했던 제가 이제는 제 조국을 바꾸고 싶어졌어요. 나는 이제 내 조국에도 서울 같은 미래를 만들고 싶습니다. 아무도 더위로 혼자 죽지 않는 나라, 시민의 생명이 최우선인 나라를 말이에요. 지금도 여름이 오면 그때를 생각합니다. 서울의 지하철역에서 본 그 할아버지와 생수 한 병. 그 작은 배려가 만든 거대한 변화를 말이죠. 진짜 선진국이란 뭘까요? 화려한 건물일까요? 아니면 사람을 지키는 마음일까요? 저는 이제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제 조국에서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어요.